빠르게 알찬 소식들을 알아보고 싶은 사람들을 위한 실전 압축 정리 노트 구월 사 주차 한국 서버 로도스 주간 노트입니다. 이번 주의 핵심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자, 그럼 구월 사 주차 로도스 주간 노트를 시작해보겠습니다. 시월 일일부터 마지막 협약인 위기협약 베이스포인트 작전이 시작됩니다. 위기협약 시즌 일의 최종장을 찍는 협약으로 명일방주의 메인 피디 해묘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听委托方说啊，他们也将在未来进行一些调整，时机合适时，委托方会再就调整内容与罗德岛进行协商。
따라서 마지막 협약인 만큼 주의해야 할 부분이 있습니다. 지금까지 했던 협약의 방식이 종료됨에 따라 현재 있는 협약 토큰은 차후 핀치 아웃 작전에서 사용이 불가합니다. 따라서 지금까지 협약 상시 상점에 있는 품목들 중 오퍼레이터, 스킨, 로얄 증표와 같이 중요한 상품들이 남아있다면 이번 협약을 거치면서 중요한 것들을 우선 구매해주세요. 모든 임무와 상시협약 십팔 점 이상을 달성한다면 총 사천삼백이십오 개의 토큰을 얻을 수 있으니 신중히 분배해야 합니다. 토큰 대비 효율은 이렇습니다. 기간 상점에서 가장 높은 효율을 가진 재료는 열합금이고 그 뒤로 중합젤, 고급 연마석, 로식 코리 뒤를 잇습니다. 모듈 데이터 칩의 경우 얻을 수 있는 개수가 정해져 있는 재화이기에 효율이 낮더라도 구매해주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다음으로 자주 사용되는 오퍼레이터들입니다. 이번 위기협약에서는 매우 높은 공격력을 가진 적들이 많이 나옵니다. 하지만 보스가 정직한 물리 공격밖에 없다는 점과 모든 적의 무게가 삼 이하로 가볍다는 점이 공략의 키포인트가 됩니다. 십팔 점 기준으론 대표적으로 호시구마를 이용한 tactic이 있습니다. 모듈을 단 호시구마에 메딕을 두 명에서 세 명 정도 붙여주는 tactic으로 가장 까다로운 아래 라인에서 어벤져와 보스를 모두 저지하여 다른 잡몹들만 신경 써주면 된다는 점이 특징입니다. 그래서 stalling이 가능하다는 점을 이용한 쉬운 자동 발동 tactic이 있죠. 자동 발동 스킬들만을 이용해 쉽게 십팔 점을 달성하고 싶다면 해당 영상을 참고해주세요. 또 다른 방법으로는 적의 무게가 가볍다는 점을 이용해 이격 가비알 이 스킬이나 위디를 이용하는 방법이 있으며 무에나 이격첸과 같이 데미지가 높은 오퍼레이터로 적을 직접 처치할 수도 있습니다. 서른 점 이상으로 올라가면 크게 변이 tactic과 디펜더 tactic이 있습니다. 이 중에서 중장 tactic은 더 높은 스펙을 요구하고 변이 tactic이 스펙이 좀 더 낮은 오퍼레이터여도 비교적 쉽다는 점에서 변이 tactic을 추천합니다. 변이 tactic의 핵심 오퍼레이터들은 다음과 같습니다. 이번 협약의 최고점인 서른네 점에서 변이가 핵심이 되어 비교적 낮은 스펙으로도 충분히 클리어가 가능하기 때문에 마지막 협약인 만큼 이번 기회에 최고점인 서른네 점을 한번 도전해보는 것은 어떨까요? 협약에서 지원 유닛 크레딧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목록을 참고해 지원 유닛을 설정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협약과 함께 연합작전 가챠가 시작됩니다. 리, 쏜즈, 아이린, 도로시를 제외한 다른 육성이 등장하지 않으며 각 오퍼레이터들은 이십오 퍼센트의 확률을 나눠 갖습니다. 출연하는 오퍼레이터들의 미래시를 잠깐 알아볼까요? 리의 경우 차후 콘텐츠에서도 여러 기믹의 카운터 픽으로 자주 사용합니다. 예를 들어 이즈믹 보스전에서는 까다로운 해파리들을 무한히 밀쳐낼 수 있다는 점에서 고승률 핵심 픽이 되고, 상태 이상을 거는 적에게는 역으로 기절을 넣어 반격할 수 있기 때문에 여러가지 기믹들에 대해 높은 대응력을 갖습니다. 특수한 영역이 있기 때문에 로그라이크를 즐기시는 분이라면 육성을 권장합니다. 메인 스킬은 삼 스킬이며 모듈 효율 레벨은 일 레벨입니다. 쏜즈의 경우는 굉장히 평가가 극명하게 갈리기도 합니다. 비교적 뉴비, 복귀 유저들에게는 넓은 범위를 지상, 공중 할 것 없이 혼자서 커버해주는 다재다능한 대원이라고 보여질 수 있지만 어느 정도 성장한 유저들에게는 난이도가 쉬운 일반 맵 정도를 제외하면 쏜즈의 실사용 체감이 떨어져 있기도 합니다. 특히 앞으로 나올 고난도 콘텐츠들에서는 쏜즈의 입지가 굉장히 좁아지기 쉬운데 여러가지 이유가 있지만 일부를 소개하면 이렇습니다. 여전히 뉴비들에게는 쏜즈의 역할이 여러 오퍼레이터들의 역할을 쉽게 압축해놓은 효과를 보일 수 있지만 점점 고난도 콘텐츠에 가까워지게 되면서 해당 분야에서 특화된 메인 오퍼레이터의 육성이 이루어지고 압축적인 면에서 빛났던 쏜즈의 역할은 점차 밀려나게 됩니다. 메인 스킬은 삼 스킬이며 아직 모듈은 출시되지 않았습니다. 아이린은 여전히 물리 nuking 계열에서 큰 입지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텍사스, 트게토를 시작으로 쉽게 피해를 넣을 수 있는 오퍼레이터들이 늘어났지만 아이린의 경우 공격 회복이라는 점에서 에스피 회복이 원활하지 않아 스킬 사용에 있어 어려움이 있는데도 단점을 상쇄하고 그 이상의 이득을 보여주지는 못한다는 점에서 아이린은 전반적으로 미묘한 위치에 있습니다. 따라서 중국 서버 기준으로도 특수한 경우를 제외하면 보안파견 콘텐츠에서만 대체적으로 활약하고 있습니다. 보안파견의 전술장비와 유닛은 아이린의 단점을 충분히 상쇄시켜줄 수 있고 아이린이 갖는 장점을 극대화해줄 수 있다는 점에서 굉장히 유리합니다. 도로시는 기존 함정술사 클래스의 문제였던 다수의 적을 공격할 수 없다라는 단점을 개선한 최초의 육성 함정술사 오퍼레이터입니다. 도로시는 배치 불가, 언덕 타일을 제외한 적이 없는 타일이라면 맵 어디든 삼 코스트라는 낮은 코스트를 소모해서 정지, 속박과 같은 제어 효과를 가진 지뢰를 설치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에 매우 빠르게 이동하거나 자폭하는 특성을 가져 저지하기 매우 까다로운 적들을 먼 거리에서 묶어놓거나 처치하여 사전에 위협을 제거할 수 있습니다. 십이 지역과 함께 함정술사의 모듈이 업데이트되면서 기존에도 준수했던 딜링 포텐셜이 더 높아지게 되었고 재능의 스택을 최대로 쌓을 경우 전 오퍼레이터 중 가장 높은 디피에스를 가지게 되었습니다. 이에 따라 지뢰뿐만이 아니라 본체의 공격만으로도 대부분의 일반 적들과 공중 유닛을 혼자서 처리할 수 있게 되어 명사수 클래스의 역할을 일부 대체할 수 있는 입지를 갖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장점 덕분에 고난이도 컨텐츠에서 사용되는 도로시는 단독으로 많은 역할을 수행할 수 있기 때문에 편성할 수 있는 오퍼레이터가 제한되는 여러 콘텐츠들에서도 소수의 오퍼레이터로 다양한 역할을 수행해야 하는 통합 전략 콘텐츠나 생존 연산 콘텐츠에서 시야 확보를 위해 오퍼레이터를 배치하는 것을 지뢰로 대신할 수 있기에 이러한 콘텐츠에서 유리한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단독 활약도 뛰어나면서 고난이도 콘텐츠에서도 힘이 빠지지 않는 도로시는 굉장히 좋은 픽으로 차후에도 계속해서 사용됩니다. 한편 연합작전 가챠에서 등장하는 오성들 역시 육성처럼 목록에 포함된 오퍼레이터들만 가챠에서 등장합니다. 다만 오성의 경우 특수한 환경에서만 사용하는 픽이거나 상위 호환의 존재 및 체감 성능이 좋지 않은 오퍼레이터 등등 시급히 육성할 수준의 오퍼레이터들은 아직 없습니다. 이후에도 계속해서 나오는 가챠 배너들에 비해 오성 라인업도 큰 체감을 하지는 못하는 가챠이므로 상대적으로 연합작전 가챠는 중요도가 떨어지게 됩니다. 따라서 네 명 중 세 명 이상이 없는 유저만 가챠를 돌려 육성 한 번 정도를 보고 빠져나오는 것을 추천합니다. 가챠 우선도는 위와 같으니 참고해주세요. 시월 중순 말경 십이 지역 워밍업 가챠가 시작됩니다. 등장하는 오퍼레이터는 사일라흐, 혼, 스테일리스이며 가챠 우선도는 다음과 같습니다. 혼의 경우 사거리의 이점을 이용한 딜러로 뉴비, 올드비 가릴 것 없이 쉽게 사용할 수 있는 오퍼레이터입니다. 사일라흐는 명함 기준으로 범용성에서 다른 기수에 비해 비교적 밀리는 모습을 보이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일라흐가 갖는 재능과 스킬의 util이 상당하기에 혼 다음으로 추천드립니다. 스테일리스는 굉장히 사용처가 폭넓은 오퍼레이터입니다. 하지만 아군을 서포트한다는 점에서 개개인의 육성 수준에 큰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에 비교적 육성 수준이 낮은 상태라면 스테일리스를 뽑아도 큰 체감을 하기 어렵습니다. 그러나 최근에는 여러 사용처가 발굴되면서 스테일리스 역시 고난도 작전에서 자신만의 입지를 세웠습니다. 오퍼레이터 셋 중 둘 이상이 없는 유저만 가챠를 돌려 연합작전 가챠와 마찬가지로 육성 한 번 정도를 보고 가챠를 빠져나오는 것을 추천합니다. 여기서 잠깐, 계속해서 왜 가챠를 빠져나오라고 말하는 걸까요? 그 이유는 연합작전 가챠와 십이 지역 워밍업 가챠의 다음으로 십이 지역 업데이트와 함께 등장하는 메타를 새롭게 만들어낸 뱅가드 육성 에이전트 이네스의 가챠이므로 이를 감안했기 때문입니다. 이네스에 대한 심층 활용도 차후 업로드할 테니 기대해주세요.